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리세마라로 도펠갱어 변신까지 도전하고 있는 리세장인입니다. 드디어 리세장인 투사 경험치 성장 물약 칠백 퍼센트로 진행한 투사 캐릭이 팔십 리세가 끝났고요. 어, 기간은 한 이틀하고 반나절 정도, 한 이틀하고 열두 시간 정도 걸렸고요. 어, 뭐 기간상으로는 좀 더 걸리긴 했지만 뭐 사냥 시간을 제가 계산하면서 하니까 한 이틀하고 열두 시간 정도 걸렸더라고요. 어, 일단은 육십팔부터 팔십까지 진행한 거고요. 아마 육십팔까지 찍는 것까지 계산하면은 한 열여섯 시간 정도, 열여섯 시간에서 열여덟 시간 정도, 그 정도 더 걸렸을 것 같아요. 이틀하고 한 열여덟 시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냥은 이 개의 균열 발로 돌렸고요. 이제 혹시라도 스펙이 안 돼서 이 개의 균열을 못 돌리시는 분들은 활용의 둥지 폭젠, 활용의 둥지, 자, 이쪽에 있잖아요. 어디냐, 여기 활용해서 폭진해서 폭진해서 많이 사냥하시면 되고, 뭐 그것보다 스펙이 안 되시면 설벽, 그리고 조금 더 내가 스펙이 좋은데 이게는 좀 돌리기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칠십칠 번 폭진 사냥터가 좋긴 합니다. 칠십칠 번이나 사 번, 육 번, 이십 번 사냥터에서 하시면 좋고, 근거리 같은 경우는 여섯 시가 좋아요. 근데 아마 서버가 통제면 여섯 시 사냥이 좀 힘들겠죠. 자, 일단은 팔십을 찍었으니까 보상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업적 보상 받도록 하고요. 그리고 또 팔십이 되면은 드래곤 마스터의 성장 큐브를 열 수 있습니다. 성장 큐브를 열게 되면은 수호석 세 개, 엘릭서 열다섯 개, 그리고 룬 변화석 하나, 축복의 성수 대 세 개 주고요. 성수는 먹겠습니다. 그리고 보상으로 받은 경비병 창과 경비병 활을 바로 등록하고요. 그러면은 제가 지금까지 영웅 중복이 세 개 모여집니다. 그리고 제가 캐릭 같은 경우는 원래 팔십을 찍으면 바로 삭제를 하는데, 지금 아직도 지금 이벤트로 받은 저희 드래곤 마스터의 행운 큐브가 남았습니다. 이거는 제가 소모될 때까지는 조금 놔뒀다가 투사는 그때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투사를 마무리하게 됐고요. 자, 제가 또 그 다음 천이백 퍼센트로 또 리세를 준비해야죠. 우리 형님들께서 많이 원하시고 기대하시는 캐릭을 준비하겠습니다. 자, 기사입니다. 기사인데 그냥 기사가 아니고요. 자, 캐릭명을, 캐릭명을 리세 장인 기사가 아닌 리세 활기사로 가겠습니다. 우리 형님들께서 <laughs> 제가 좀 고통스러운 거를 느끼는 거를 좀 보고 싶어 하시는가 활기사 활기사 노래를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리세 장인 활기사로 일곱 자로 하고 싶은데 캐릭명이 여섯 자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리세 활기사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내일부터는 리세 활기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 리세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데스나이트가 저기.